네, 한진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주가가 34,350원을 찍어주고 나서 20,750원까지 떨어졌어요. 사실 이 자리에서 매수하신 구독자님들 90%는 목표가를 5만원으로 잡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다른 종목들도 다 올라갈 때 막 3배, 4배 올라가는데 한진중공업도 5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했는데 어때요? 결과는 우리가 고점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쌍봉을 찍어줬지만 어때요? 하락 추세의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여기까지 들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약간 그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처럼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영상을 그저께 휴림 로봇을 찍었는데 어제 상승, 오늘 상승이 나왔고요. 제가 찍을 때는 무조건 올라가는 타이밍에만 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한진중공업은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자세하게 왜 그런지 근거를 팩트로 하나하나씩 찍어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현재 이평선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보이시는 22평선 아래로 5이평선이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했지만 어때요? 62평선 깨지고 지금 보이시는 122평선하고 거의 임박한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재 자리에서 뭘 하셔야 되냐면 밑줄을 하나 그어 주셔야 돼요. 밑줄을 긋는 이유는 기준선이 어딘지 확인하기 위해서 밑줄을 긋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기준선을 확인할 때는 우리가 뭘로 확인하냐면 여기 보이시는 주봉으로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또는 월봉으로 확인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주봉으로 봤을 때 현재 이 자리에서 밑줄을 한번 그어보는 거죠. 이렇게. 어때요? 여기하고 일치한 자리가 있나요? 여러분들? 현재 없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살짝 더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18,000원. 왜 2만원이 아니고 18,000원까지 내려오냐 라고 하면은 여기 25,000원, 30,000원 들어가시는 분들, 그 다음 34,000원, 여기 이분들의 손절가가 어디냐면 2만원이에요. 2만원 이탈되면 손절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이 18,880원까지 내려올 거예요.
여기에서 왜 제가 또 여기 18,880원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 주봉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여기하고 여기하고 간극이 2,000원 정도 갭이 있어요. 갭은 어때요? 기본적으로 메우고 가려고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서 양봉의 거래량이 터졌지만 지금 어때요? 음봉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렇다라고 하면 현재 진짜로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죠. 지금은 어떤 상태? 허매도 상태. 허매도는 뭐예요? 공매도 상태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RSI가 현재 39인데 우리가 바닥이라고 시그널로 확인하는 게 30에서 35거든요. 거의 바닥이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MACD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148이고 실질적으로 거의 바닥이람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여기 이 부분을 터치하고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 18,800원을 터치하지 않고 이 자리에서 이렇게 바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지금 2만원에서 18,800원이니까 1,000원 갭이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자리에서 그냥 매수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18,800원까지 내려오면 어때요? 현재 자리에서 50% 들어가고 여기에서 50% 추매해서 평단 낮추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같이 매매 기법 하나 공부하고 가시죠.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50%, 100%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50%, 70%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6월 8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5,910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10월 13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6,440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여기 20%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21,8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6,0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24,000원이죠. 대략. 그러면 400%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넣었으면 400만 원이 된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었으면 4천만 원이 됐습니다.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5만원, 10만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자, 지금 3만원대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이 월봉상 봤을 때 여기가 지금 18,800원이 120선 기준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얘가 여기 보이시는 이 2180원까지 떨어졌던 주가가 여기 보이시는 122평선을 돌파하고 나서 차익 실현 물량이 일부는 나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왜냐면 120선이라는 거는 120개월을 뜻하거든요. 월봉상으로는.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동안. 그래서 122평선이 무조건 돌파되면 첫 자리에서는 무조건 뭐가 나온다? 차익 실현이 나온다. 이건 국룰이에요. 예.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을 때에는 이제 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황에서 상당히 긍정적이다. 무엇보다도 현재 이 중공업이라고 하는 분야가 조선 분야잖아요. 근데 조선 분야가 현재 미국 쪽하고도 뭐 군함 건조, 수리 이러한 이슈들이 맞물려 있고, 지금 공식적으로 2027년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것이다라는 의견이 거의 정설이에요. 왜냐하면 2027년이 중국 군사장비가 제일 최고점이거든요. 이 시점이 지나면 군사장비가 이제 노후화되고 이러면서 군사력, 국가 경쟁력 이런 것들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2027년 안에는 우리가 대만을 치겠다라는 게 이제 중국의 플랜인 거죠. 그래서 지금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미국이 미친 듯이 군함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미 대부분 조선소들이 예전에 그 2차 세계대전을 끝나고 나서 많이 없어진 상태라 미국이 군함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한국이나 일본과 같이 MOU를 해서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우리나라는 과거에 거북선을 만든 회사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수혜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황에서 얘가 34,550원을 우리가 무조건 돌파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일단은 얘가 단기간에 너무 급등이 많이 나왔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그래서 얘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오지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이렇게 다중바닥을 찍어줄 가능성이 있어요. 그 모습이 연출돼야 거기에서 박스권이 형성이 되고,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매집이 이루어졌을 때 주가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먼 미래에 대한 얘기다. 좀 시간이 걸리는 얘기다. 2026년 얘기다. 근데 현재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면 일단은 여기 3만 원에서 여기까지는 한번 반등이 나올 수는 있다. 특히나 이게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1조 8천억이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평선 수렴하면서 지금은 5이평선과 22평선 거리가 넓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얘는 올라가고 얘는 좁아진단 말이에요. 120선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5이평선의 간극과 20, 120, 62평선의 간극이 일치하는 시점부터 다시 한번 우상향을 해나가면서 나갈 텐데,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님하고 문자로 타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18,800원에 저희가 매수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서 일단 1차 목표가는 저희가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 보이시죠? 25,000원까지 보고 있어요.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약 25% 정도 수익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얘가 다시 한번 눌리겠죠? 15에서 20% 정도 조정이 나온 이후에 여기에서 뭐가 들어갈 거냐면 재매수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재매수를 하고 나서 최종 목표가는 3만원 이상 여기 보고 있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3만원에서 32,000원까지 1차 목표가 25,000원, 2차 목표가 32,000원까지 같이 매매를 하시게 되면 평균 수익률이 60%에서 80% 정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매수, 매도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1차에서 2차 목표가까지 매수 매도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저희가 이게 무한정 연락처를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1000명이 들어가면 우리도 세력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는 없고 100분만 한정해서 저희가 같이 매수 매도 HJ중공업 매매 참여하실 분들은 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혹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보유 종목에 대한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18,800원 내지는 20,000원이 매수 포인트다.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1차 목표가는 25,000원, 2차 목표가는 30,000원까지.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60에서 80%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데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혹시 개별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같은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